예수의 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존재하는 모든 것, 곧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 그분의 말씀으로 지지, 지어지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그 말씀을 통해 만물이 생명을 얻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처럼 육신이 되어 태양계 가운데 한 행성, 한 행성 가운데 작은 나라, 작은 나라 가운데서 더 작은 마을에서 나셨다. 만물을 창조하신 말씀이 예수님이라는 인격체가 되었다. 사도 바울이 그 의미를 아주 멋지게 표현했다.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의 창조주이신데도 신의 특권을 버리고 자신을 비워 우리처럼 되셨다. 그게 다가 아니다. 그분은 우리처럼 되셨을 뿐 아니라 죽기까지 복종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신성을 벗으셨다. 신의 특권을 버리고 일부러 우리처럼 되셨다. 그분은 우리네 인생을 애누리 없이 다 보셨다. 우리처럼 사셨고 우리처럼 죽으셨다. 인간의 실상을 몸으로 겪으셨으며 죽음의 부조리까지 우리와 동행하셨다. 죽음은 부조리의 극치다. 죽음을 정말로 이해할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우리는 간절히 삶을 원하건만 아무도 죽음을 피할 수 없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처럼 죽음의 부조리 속으로 들어오셔서 인간의 실상을 우리보다 더 완전하게 겪으셨다. 그분은 가장 부조리하게 죽으심으로써 우리와 같이 되셨음을 세상에 나타내셨다. 거룩하신 분이 벌거벗은 모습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두 범죄자 사이에서 죽으셨다. 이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믿는 이해할 수 없는 신비다. 하지만 우리는 정말 믿고 있는 걸까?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죄인처럼 십자가에 달리셨다. 버림받아 쓰러지셨다. 그렇게 하나님은 도저히 믿어지지 않을 만큼 인류와 깊이 하나가 되셨다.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한 문장이 있다. 예수님의 아주 중요한 말씀으로 요한복음에 나온다. 내가 땅 위에서 들으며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예수님은 십자가에 들리셨고 부활을 통해서도 들리셨다. 이 말씀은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모든 사람도 함께 들으셨다는 뜻이다. 온 인류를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신비 속으로 이끄셨다는 것, 뜻이다. 모든 사람의 죽음과 상처와 질병과 아픔과 혼돈과 고뇌와 외로움이 그분의 죽음 속에서 받아들여졌다는 뜻이다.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과연 만물을 창조하신 말씀일진데 우리도 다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들렸다. 우리가 어린이든 청소년이든 젊은이든 노인이든 미국인이든 러시아인이든 아시아인이든 아프리카인이든 아일랜드인이든 니카라과인이든 죄수든 자유인이든 전쟁 중이든 평화로운 상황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부유한 사람이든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은 골고다의 사건을 통해 그분과 함께 들려 올라갔다. 현재의 세상 사람들만 아니다. 그리스도 이전의 역사부터 우리 이후의 끝 모를 역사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대, 세대 사람들도 마찬가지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신비 속에 함께 들렀다. 온 인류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 하나님이 몸소 당하지 않으신 고난이란 없다. 외로움이든 분노든 고통이든 배척이든 예외가 없다. 그래서 우리의 분노와 고통과 시름은 다 하나님 안에 있으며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들려 올라갔다. 우리 모두를 부활하신 주님의 몸 안에 모으셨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큰 희망이 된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온 인류를 향한 그분의 긍휼을 실체로서 현현해 보이셨다. 컴패션이라는 긍휼이라는 영단어가 어디에서 유래했는지 아는가? 라틴어로 함께라는 뜻의 cum와 고난당하다는 뜻의 passio에서 유래했다. 함께 고난당하는 것이 긍휼이다. 예수님이 알려주셨듯이 하나님은 우리 모두와 함께 고난당하신다. 인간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몸소 겪지 않으신 고난은 없다. 당신의 고난이든 세상 누구의 고난이든 마찬가지다. 이 사실을 알 때 위로가 싹튼다. 하나님은 인간의 모든 고난을 친히 당하신다. 구약에서 긍휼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라쿰인데 이 단어의 어원은 자궁을 뜻하는 레겜이다. 레켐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태아의 고난까지도 함께 겪으시는 어머니와 같다. 복음서에 나오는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셨다는 헬라 표현도 사실은 그분이 함께 아파하셨다는 뜻이다. 그분은 사람들의 고뇌와 고통을 폐부 깊숙한 곳으로까지 느끼셨다. 나인성의 과부와 곧 장례를 치를 그녀의 아들을 향해서도 가슴이 미어지듯 아파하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어머니이자 과부인 이 처량한 여인의 고통과 고뇌를 어찌나 사무치게 절감하셨던지 그분은 죽은 사람들을 다시 살려주셨다. 그분의 긍휼은 생명의 활동이 되었다. 나인성의 사건이 아주 중요함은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셔서가 아니다. 이 사건의 위대함은 그분이 여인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처럼 깊이 느끼셨고 그리하여 그것이 생명의 활동이 되었다는 데 있다. 주님이 여인의 고난에 연합하셨기에 거기서 생명이 나왔다. 아들이 다시 어머니에게 선물로 주어졌다. 모든 인간의 고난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이 가장 극적으로 드러난 것이 바로 십자가다. 이는 우리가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의 고난을 보도록 부름받았다는 뜻이다. 고통당하는 사람을 볼 때면 우리는 그 사람이 역경을 어떻게 견뎌낼까 하는 생각이 든다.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이 있다. 하나님이 이미 그 고통을 당하셨고 지금도 그 사람과 함께 당하고 계신다. 어떤 의미에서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고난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전시장이다. 기독교의 관점에서 볼 때 역사는 하나님의 처절하고도 광범위한 고난이 전개되는 과정이다. 단 그분의 부활도 함께 전개된다. 모든 고난의 한복판에 끊임없이 돋아나는 희망의 징후가 보이기 때문이다. 우리의 십자가. 아침에 눈을 떠 뉴스를 보노라면 오늘도 새로운 사건, 사고, 소식이 줄을 잇는다. 매일 새로이 채워지는 고통의 소식들이 넘쳐나고 이런 상황에서도 아침을 챙겨 먹고 출근을 해야 한다는 사실이 망연하게 느껴진다. 그럴 때 이런 생각을 한다. 현실을 정말 심각하게 대한다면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전쟁과 기근과 테러와 환경재앙에 대한 소식을 매일 듣고 신경을 쓰다 보면 도저히 살 수 없을 것 같은 마음이 든다. 때로 유일한 생존법은 이런 식으로 무감각해지는 것이다. 일일이 다 신경 쓰며 살 수 없어. 그건 너무 벅찬 일이고 세상의 일들은 내 소관 밖이야. 난 내 문제만으로도 바쁘다고 분노도 있다. 예컨대 지난주 설교에 세상의 온갖 문제가 등장했고 주중에도 내내 같은 뉴스를 들었는데 이번 주 강단에서도 설교자가 또 그런 이야기를 전한다. 그럴 때 우리는 무력감을 느낀다. 우리더러 어쩌라는 말입니까? 불쾌하고 불안하고 화가 난다. 이런 방식은 아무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으며 오히려 우리의 행동을 지레막을 때가 많다. 아예 이렇게 소리치고 싶을 수도 있다. 좋은 이야기를 좀 할 수 없습니까? 인간의 고난 앞에서 우리에게 남는 것은 긍휼이 아니라 분노와 무감각과 불쾌감과 외면이다. 어떻게 대야, 대처해야 할지 막막하기 때문이다. 너무 무거워 우리의 감당 능력을 벗어나 버리고 만다.
그런가 하면 일상적이고도 소소한 고난도 무거운 짐이 된다. 때로는 이런 고난이 우리를 더 압도할 수 있다. 작은 일일수록 우리를 덮쳐 온종일 괴롭힐 수 있다. 짜증나게 하는 상사, 숨막히는 교통체증, 사람들의 냉정한 몸짓, 거부하는 말, 업무 실수 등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다. 일상 속 작은 일들이지만 기품을 송두리째 앗아갈 수 있다. 작은 일들이라도 마음속에 눌러앉아 우리를 지배하는 순간 우리의 일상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짐에 눌려 허덕인다. 이 문제만 사라지면 좋겠다라고 입버릇처럼 말하지만 사실 그 문제가 사라진다 해도 삶의 문제는 늘 어딘가 남아있게 마련이다. 누구나 몸에 가시가 있고 각자의 고난이 있다. 모든 인간은 마음속에 깊은 아픔을 품고 있다. 어떤 때는 작은 십자가가 큰 십자가보다 견디기가 더 힘겨워 보인다. 교회는 사랑으로 충만해야 하건만 때로는 교인들도 서로 미워하고 증오한다. 당신이 속한 모임과 공동체에도 감당하기 힘들 정도의 질투와 분노가 있다. 사랑이 있어야 할 곳에 분쟁과 고통이 가득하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다고 느낀다. 연대감이 없으면 어깨의 짐은 더 무겁게 짓누르는 법이다. 공유하지 못하고 홀로 져야 하는 짐이니 더 큰 무엇의 일부도 아니다. 무의미하게 우리를 무너뜨릴 듯 내리 누를 뿐이다. 예수님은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말씀하신다. 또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라고 하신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삶의 신비다. 예수님은 우리의 짐과 십자가와 고뇌를 없애주려고 오신 것이 아니다. 오히려 우리의 짐과 고통과 고난과 그분의 짐과 고난과 고통에 연결하라고 우리를 초대하신다. 그리스도인의 삶에 위대한 초대가 있으니 곧 상한 몸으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과 연대하여 살라는 부름이다. 초대에 응하여 감히 그분과 연대하여 살면 주님이 우리에게 그분 자신의 짐을 주시는데 이 짐은 놀라울 정도로 가볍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 이미 짐을 지셨기 때문이다. 그뿐만이 아니다. 하나님만 우리에게 긍휼을 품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께 기꺼이 긍휼을 품어야 한다. 즉 라틴어의 의미대로 그분과 함께 고난당해야 한다. 우리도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라는 초대는 아마 기독교 전통에서 가장 심오한 차원의 부름일 것이다. 긍휼이란 주님만 우리와 함께 고난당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분과 함께 고난당하도록 초대받았다는 뜻이다.
아시시 성 프란시스코와 아빌라의 테레사와 십자가의 요한도 다 긍휼을 말했다. 그리스도인과 함께 고난당하는 신비를 말했다. 그들은 자신의 고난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으로 보았고 이 연대에 힘입어 그들의 고난은 부조리성을 상실했다. 여전히 고통스럽고 힘들고 외로웠지만 십자가와 연결되어 그들의 고난은 새로워졌다. 못에 찔려 상하신 그분을 바라보라. 그러면 당신에게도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고 당신에게로 흘러드는 온기와 새로움이 느껴진다. 당신의 고난과 고통과 고뇌가 짐으로 느껴질 때마다 바로 그 고난으로 십자가에서 몸부림치고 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보라. 그러면 당신의 고난은 가벼워짐이 된다. 하나님이 친히 그 짐을 지시고 우리를 위해 고난 당하셨기 때문이다. 십자가를 진다는 말은 고통과 문제를 일부러 찾아다닌다는 뜻이 아니다. 삶의 문제라면 이미 충분하지 않은가? 때로 우리는 십자가를 지려면 자신에게 가혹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말은 우선 자신의 고난을 인식하고 인정한다는 뜻이다. 우리는 대개 큰 문제에 관심을 갖지만 내 생각에는 우선 작은 문제에 집중해야 한다. 삶의 거의 매순간 우리는 고난당하고 있다. 늘 힘든 일은 끊이지 않고 우리를 따라온다. 그래서 늘 대수롭지 않게 무시하는 고통이 있다. 하지만 그 고통도 십자가다. 우리는 그것을 지고 있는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가? 흔히 우리는 가까이에 있는 십자가가 아닌 자꾸만 먼 곳에 있는 십자가를 지려 하는 것 같다. 그 사람이 오늘 내게 말을 걸지 않았다. 큰일은 아니지만 서운한 감정을 느낀다. 이러한 감정을 부정하지 않고 오늘 내가 져야 할 작은 십자가로 고백한다. 친구에게서 연락이 없었다. 마음의 상처가 된다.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이 상처를 무시할 필요는 없다. 정말 놀랍게도 이런 작은 시름을 볼 수만 있어도 우리는 서서히 내면의 집으로 돌아와 평정을 되찾는다. 더 무서운 일이 벌어질까봐 겁내지 않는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이미 자신의 시름을 인정해서 알고 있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너희 십자가를 지라라고 말씀하신다. 십자가를 일부러 만들어내거나 애써 찾아다니, 다니느라 하지 않으시고 그저 십자가를 지라고 하신다. 이는 자신의 고통을 들여다볼 용기를 가지라는 말씀이다. 우리는 이런 내면의 고통을 부정하는 문화 속에 살고 있다. 친구가 죽었지만 나는 의연해야 한다라는 것이다. 사랑하는 이 죽음은 쓰라린 고통이다. 사람들이 오랫동안 애도하던 시절이 있었다. 그들은 고통을 오롯이 느꼈고 내면의 비애가 열매를 맺을 때까지 고통을 품었다. 여러모로 우리는 정말 아프다. 그러니 고통을 무시하지 말자. 고통을 부정하지 말고 그래, 이것은 어려운 문제지만 십자가로 지겠다라고 말하자. 고통을 인정하며 이렇게 말하자. 이것은 내게 아픈 부분이다. 그러나 이 또한 내 삶이며 고통까지도 내 삶이다. 나는 이것을 품을 수 있을까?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까? 나는 이 삶을 감당할 수 있다. 살아낼 것이다. 고통스럽고 아프지만 그래도 내 몫이니 받아들일 것이다. 고통을 계속 무시하다가는 삶의 기쁨마저 잊어버리고 말 것이기 때문이다. 예수님도 먼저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신다. 너희 십자가를 지라, 십자가를 지라. 그 다음에 이어지는 요구가 나를 따르다이다. 예수님 말씀은 곧 이것이다. 십자가를 지는 삶도 나를 따르는 제자도의 일부니 내 십자가를 나와 연결하라. 내 모든 짐을 하나님의 길과 연결하라. 예수님은 우리를 불러 강권하여 고통을 십자가 앞으로 가져와 치유받게 하신다. 이것이 기도 생활이다. 주님, 제가 사랑하는 이들이 저를 좋아하지 않으니 상처가 됩니다. 주님도 거부당하셨지요. 제가 거부당하는 이 경험을 주님과 연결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아뢰는 것, 그것이 기도다. 이런 기도도 가능하다. 주님, 오늘 저는 아주 두렵습니다. 왠지 모르게 불안해요. 엄연히 존재하는 이 두려움을 겟세마네 동산의 주님 앞으로 가져옵니다. 주님의 고뇌와 연결하면 제 두려움이 주님의 씨름이 됩니다. 이 또한 삶의 씨름입니다. 우리는 어떻게든 용기를 내서 이렇게 아뢰어야 한다. 주님, 제 몸이 아픕니다. 이 고통을 의사가 왜 해결하지 못하는지 모르겠지만 주님은 몸의 고통이 무엇인지도 아십니다. 주님은 몸으로 부활하신 하나님이시며 그 몸에 상처를 입으셨습니다. 주님의 손과 발과 옆구리에 상흔이 있습니다. 주님의 상처 속에 제 상처도 있음을 보게 하소서. 그리하여 상처 때문에 원망과 분노와 불만을 품는 것이 아니라 상처 덕분에 주님의 부활과 죽음의 신비에 눈뜨게 하소서. 제 전 존재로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고뇌와 고통까지 다 가져왔으니 제 십자가가 주님의 십자가와 하나 되게 하소서. 제 짐이 곧 주님의 짐이 되는 이 경험이 저를 새로운 생명과 희망으로 충만하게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드릴 기도다. 나는 걱정이 많다. 당신도 그럴지도 모른다. 우리는 많은 일로 번민한다. 내일 일어날 일과 어제 일어날 일을 염려하고 이 사람과 저 사람을 걱정한다.
우리는 이 모든 걱정과 번민을 주님 앞으로 가져가 그분의 십자가와 연결하고 있는가? 주님이 모든 고난을 이미 당하시고 부활의 몸으로 들리셨으니 그분 앞으로 근시, 당신의 근심을 가져가라. 당신은 정말 그분과 연대하고 있는가? 그래야 새로운 일이 벌어질 수 있다. 그분과 연대하면 새로운 것이 태어난다. 우리가 하나님의 빛과 연결될 때마다 새로운 일이 벌어지고 속사람이 새로워진다. 그러나 내 고통은 너무 창피해, 너무 하찮아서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어 하면서 고통을 숨기거나 그분과 단절시키면 그때마다 우리의 짐은 더 커지고 무거워진다. 기도하면 우리 삶 전체가 우리의 삶과 연결된다. 하나님의 사랑이 영적 혈관인 우리 마음과 존재를 타고 흐른다. 존재 양식이 전혀 새로워지고 고난을 살아내는 방식도 완전히 달라진다. 어떤 의미에서 희로, 희노애락을 초월하여 아주 새로운 세계로 들어갈 수 있다. 당신의 염려를 기도로 전환하라. 당신의 두려움을 하나님의 두려움과 연결하라. 당신의 우울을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의 임재 안에 보라. 그분이 모든 고난을 살아내셨으니 그분 앞으로 가져가라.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임재 안에서 고통과 기쁨과 슬픔과 즐거움을 초월하여 살 수 있음을 깨닫게 된다. 기도하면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삶과 연결된다. 한 번은 극도로 우울했던 적이 있다. 모든 일이 엄청난 슬픔으로 느껴졌다. 마침 그때 아리조나주 플래그스태프에 있던 터라 그랜드 캐니언에 가기로 했다. 수십억 년이나 된 창조 세계를 보면서 만일 그 세계를 한 시간으로 압축한다면 내가 태어난 때는 마지막 일 초도 아니고 그 일 초를 무수히 나눈, 나눈 한 찰나임을 깨달았다. 세상을 볼 때는 도대체 왜 이렇게 문제투성인가 싶었는데 그랜드 캐니언에서 그 거대한 심연의 절경을 보는 순간에 정체 모를 우울이 사라졌다. 침묵이 느껴졌다. 자연의 불가사의 앞에서 이런 생각이 들었다. 마치 세상의 짐을 다 짊어지기라도 한 듯 나는 무엇을 그렇게 염려하는가. 세상은 내가 있기 전에도 살아남았고 내가 떠난 후에도 오랜 세월 계속될 것이다. 그러니 그냥 삶을 향유하면 어떨까. 제대로 살아보는 것이다. 그랜드 캐니언의 잔상은 오랫도록 나를 떠나지 않았다. 하나님도 그랜드 캐니언과 같으시다. 그분은 온 인류의 고난을 당하셨다. 그분의 고난 속으로 들어가며 내 고난의 짐은 사라져 버린다. 내 고통이 사라져서가 아니라 그분의 사랑에 둘러싸이기 때문이다. 이제 나는 고통 앞에 무력하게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인정하고 살아낼 수 있다. 그랜드 캐니언은 나를 하나님의 사랑의 심연 속으로 초대하여 내가 무한한 사랑과 돌보심을 받고 있음을 경험하게 했다. 그 초대에 응하여 나는 새로운 마음, 곧 하나님 마음으로 삶에 다시 들어섰다.